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이 더위에 캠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오후 세 시를 지나가고 있고요. 밖에는 정말 뜨거운 불볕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해가 들어갔다 나갔다 그러면서 어제보다는 덜 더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역시나 더워서 계속 경고 문자가 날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지금 충청북도에 인근한 지역에 캠핑장이 있기 때문에 충청북도에 경보가 오고요. 또 충청남도 여기 대전 지역에서 울리는 경보가 같이 한꺼번에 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날씨가 굉장히 덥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실제 체감으로도 제가 지금 제 keeping 테이블 밑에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놨거든요. 그런데 선풍기에서 더운 바람 나와요. 어, 에어컨 밑이 정말 절실해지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제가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은 아이들 덕분에 감기에 걸렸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침약을 먹으면서 지내는데요. 계속 에어컨 밑에 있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이 더위에 그냥 있을 수도 없는 그런, 그런 상황 속에 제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떤가요? 예쁜가요? 요 아이, 요 아이들 화분이 되게 단아하고 색감이 예쁘지요? 요거 일곱 빛깔에서 나오는 란, 란분이거든요. 난 아니고 란입니다. 란분인데요. 이 란분을 보시면은 요렇게 여기 란분에 이렇게 몰도르라고 하는 하월시아가 앉혀져 있습니다. 요렇게 뒷모습이 예쁜 요 아이, 이렇게 몰도르가 앉아 있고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일월담이에요. 색감이 잘 안 보여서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밝은 데로 좀 가보겠습니다. 요렇게 문양이, 기하학적인 문양이 들어있는데 요 아이는 일월담이고요. 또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자렌즈라는 아이입니다. 자렌즈 만상이라고 해요. 근데 아이가 작잖아요. 근데 하월시아는 번식도 잘 되고 또 순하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키우기에 부담이 없어서 오늘은 하월시아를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하월시아 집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정말 좋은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에부터 키우고 있던 아이, 이 아이는 라이프티그라입니다. 봄에 연초록 빛깔이 굉장히 예뻐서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 반그늘 keeping 테이블 밑에 있었던 아이예요. 이 아이는 하월시아, 제가 초보 때부터 키우던 아이인데 요거는 이제 색감이 햇빛에 노출이 되면요, 이 초록색 빛깔이 아니라 다른 색감으로 물이 들어요. 그래서 음, 이 하월시아 종류는 요 초록 빛깔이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햇빛을 보면 어떤 아이는 검게 변하는 애도 있고요. 색감이 그렇게 예쁘지 않게 변하는 애들이 있어서 반그늘에서 놓고 키우기 좋은 식물입니다. 그리고 물도 좋아하는 것 같고요. 요 아이들 뿌리는 난뿌리 아세요, 여러분? 어, 파뿌리. 우리가 실한 파를 싹 뽑으면 파뿌리가 하얗잖아요. 나는 이 하월시아들 뿌리가 대부분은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을 이렇게 묵은 뿌리가 이렇게 물렁물렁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뿌리 정리할 때 그것들을 떼어내고 심으면 되는데, 이 아이는 어, 하월시아 종류는요, 약간 화분이 깊어야 돼요. 뿌리 상태가 그렇기 때문에 좀 깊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롱한 화분에 앉혀 주었습니다. 라이프티그라도요, 제가 심을 때 뿌리를 좀 많이 잘라내고 앉혀서 어, 이 아이가 화분에 이렇게 앉혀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었고요. 그러니까 뿌리가 두껍고 굵은 만큼 정, 얘네들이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쪽에 하나 또 있거든요. 여기는 선스타님께서 주셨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 선스타님께서 주신 아이인데, 요 아이는 제가 너무 웃자라서 잘랐어요. 그랬더니 자른 윗부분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얼굴이 생겨난 거고요. 죽을 줄 알았는데 물을 줬더니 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앉혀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늘지는 쪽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있어요. 뿌리 잡힐 동안은 저기다가 놓을 거고요. 뿌리가 잡히면 반그늘 쪽으로 옮겨줄 거예요. 이 애들은요, 화분이 깊어야 아이들이 뿌리를 잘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풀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풀분이 이제 정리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보면 하월시아용 화분은 풀분이 이렇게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렇게 베란다에 쫙 놓고 이렇게 놓고 기-, 키우시면은 햇빛에 대한 부담이 없이 키우실 수 있는 아이들이 바로 요 하월시아들입니다. 여러분들께 이 화분, 란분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들었어요. 영상을 켰어요. 이 란분은 일곱 빛깔 그에 있는 일곱 빛깔 그 다 일곱 빛깔 다육농장에 있는 언니, 그 일곱 빛깔 다육농장에 그 막내 동생님께서 만드시는 화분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이모가 오복 화분을 만드시잖아요. 여기는 어, 란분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색감을 되게 잘 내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색감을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색감을 내기가 참 어렵다고 하던데, 이렇게 화분 색감을 잘 내고, 그리고 화분 두께가 얇아요. 그러면 물마름이 빠르겠죠? 그리고 다리가, 화분 다리가 네 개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화분 다리가 네 개라서 이렇게 지지, 지탱하기도 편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 화분 저는 <clears throat> 어떤 종류가 좋다라고 해서 그것만 쓰진 않고요. 뭐 수입 화분이 됐든 일반 화분이 되었든 이렇게 누-, 제 눈에 띄어서 예쁘면 쓰는데, 제가 초보 때는 화분을 어떻게 썼냐면 이쁘면 무조건 사서 마구잡이로 화분 갈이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다육이를 정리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이렇게 제가 하월시아를 넘어서 제 국민다육이 쪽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요 화분, 또 요 화분, 요 화분 다 초보 때 샀던 거예요. 그런데 화분을 정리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 화분 짝 맞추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같은 비슷한 계열 화분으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거 여러분, 이 하늘색에 보시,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얘는 누다금인데요. 이거 하늘색에 노란색 이렇게 해바라기가 그려져 있잖아요. 저는 이 해바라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하늘색의 해바라기 화분이 그날따라 너무 예뻐 보여서 여기다가 아이를 심어가지고 돌아 집에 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오복 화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수제 화분도 좋아하고, 또 여기 보시면 행복한 꽃그릇 화분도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다 행복한 꽃그릇 화분인데요. 행복한 꽃그릇에서 나오는 화분 중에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예쁜 아이들이 있어서 요런 거 이렇게 심어가지고 키우고 있어요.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화분에 대해서는 제가 종류를 안 가리고 좋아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랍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아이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나온 화분일까요? 어, 국산분이라고 들었던 것 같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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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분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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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아이도 행복한 꽃그릇에 제가 언제 놀러 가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분하고 일곱 빛깔의 란분, 그리고 오복 화분, 예운분, 이런 화분들을 많이 씁니다. 저는 플라스틱 화분보다는 이렇게 화분을 좋아해요. 도자기로 된, 세라믹으로 된 화분을 좋아하고, 또 이 화분을 보는 눈이 즐겁기 때문에 화분도 풀분보다는 화분에서 많이 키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제가 제 옆에 있는 언니가 키우는 화, 저긴데요. 이렇게 풀분으로 있어도 괜찮아요. 통일감이 있고 정리하기가 편한 장, 장점이 있는데 저는 무조건 예쁜 게 좋습니다. 아기자기하고 예쁜 게. 그래서 이렇게 화분으로 해요. 풀분으로 했을 경우에 풀분은 가격 경쟁력에서 이제 엄연히 우위에 있어요. 우위에 있어요. 그래서 화분이 싸니까 여러 가지를 이제 다육이 종류를 많이 사서 많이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돈이 있거나 용돈이 생기면은 화분을 하나씩 하나씩 구매를 했다가 다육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하나씩 두 개씩 사다가 보니까 화분이 통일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해를 못했어요. 여기 있는 키핑 언니들이 꼭 두 개씩 세 개씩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짝을 맞춰 놓는데 어, 나는 돈이 없으니까 저렇게 못할 것 같아 그랬는데 어, 저도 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화분에 지금 부여분 두 개 보이시죠? 부여분 두 개, 그리고 옆에는 란분이고 그 옆에는 저거 유유공방분이거든요. 유유공방분 있고 또 옆에는 지첨공방분이 요렇게 있잖아요. 요렇게 있으니까 통일감을 가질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돈이 있으면 화분을 쟁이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분도 좋아하지만 다육이도 물론 좋아합니다. 그래서 풀분에 키워야 될 아이들은 풀분에 키우고요. 어, 또 이렇게 화분에 키워서 예뻐질 아이들은 화분에 키웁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아까까지 하월시아를 보여드렸잖아요. 요 하월시아 아이들이 햇빛을 많이 안 타도 돼요. 근데 모든 식물 중에 햇빛을 안 봐야 되는 식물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요런 아이들은 해를 많이 보면 색깔이 변하거나 예쁜 모습에서 좀 이상하게 변하는 그런 식물이거든요. 하월시아 아이들이. 요 아이는 제가 몰도르라는 애인데요. 몰도르는 처음 봤어요. 근데 요렇게 가까이서 보면요, 약간 징그러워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요게 매력인 것 같아서 요렇게 키우고 요 옆으로 얼굴이 하나 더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일월담, 일월담. 근데 이렇게 반질반질하죠. 요런 애들은 햇빛이 막 세면 보나마나 아파질 것이 느낌으로 딱 느껴지지 않나요? 이 아이는 해를 너무 많이 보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반질반질반질해서 햇빛을 많이 보면 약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자렌즈, 요거는 약간 물이 고픈 상태인데요. 오늘 뿌리를 건드렸기 때문에 일주일 있다가 물을 줄 거예요. 요 아이는 지금 라이프티그라인데요. 라이프티그라는 물을 줬어요. 얘하고 얘하고는 이미 뿌리가 잡혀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오늘 물을 줬습니다. 지금 보면 얘도 물 고파서요. 이렇게 잎장이 주름이 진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청아한 녹색으로 예쁜데 물을 안 줘서 색깔이 이렇게 탁한 것 같아요. 다육이나 뭐 다른 식물들이라도 적당한 물관수를 해주면 요 아이들이 투명하고 예쁜 색감을 냅니다. 하월시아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다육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적당히 물관수를 했을 때 뽀얀 백분이 올라오는 아이들은 그 백분이 더 예쁘게 올라오고요. 또 색깔이 빨개야 되는 아이들은 너무 다크한 빨강이 아니라 예쁜 빨강빛으로 빛이 올라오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화분과 다육이의 조화 어떤가요? 이렇게 보시면 다육이와 화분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이 보이시나요? 저는 이제 반그늘에 키우는 하월시아 종류는 별로 매력을 못 느껴서 안 키우다가 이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저기에 있는 것까지 해서 여섯 개의 하월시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늘리면 저도 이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다육이들이 많이 늘리면 키핑 임대료도 장난이 아니잖아요. 다이가 네 개, 다섯 개 되면 집 월세 한 달 내는 것만큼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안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오늘은 하월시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러분, 하월시아 종류도 어마무시하게 많고요. 리톱스나 코노도 종류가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창만 다육이가 아니고 국민이들만 다육이가 아니고 하월시아도 다육이이고요. 코노나 리톱스도 하, 다육식물에 속합니다. 다육식물 종류가 정말 무궁무진하고 정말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 이런 다육 생활을 하시면서 이제 저희가 알지 못하는 다육이들도 한번 경험해 보시고 이런 하월시아 종류도 한번 키워 보시고 그래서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호두 엄마는 이렇게 날씨는 덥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캠핑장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좋은 날 되시고요. 또 날씨 더우니까 더위 먹지 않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호두 엄마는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